여러분 어딨지? 여러분 어디 있나요?
뭐? 어. 엄마 아까 얘기했잖아. 네, 다시요. 나는 다시 봤어. 나는 축구 교정지 안 갖고 왔어. 안 갔어? 아니. 어디서 보고? 어? 어디서? 셋이? 교정지가 뭐야? 안녕하세요. 나는 아마 요거는 세트. 일단 세트. 아까 사줬어. 아깝지. 그치. 이거한테 좋겠지? 빨리 시작할까요?
빨리
알았어.
연결 끊겼어?
연결 끊겼다. 다시 왔어. 한 명 본다.
어?
한 명 본다. 예, 스승님과 같이 하는 라이브. 아, 라이브, <laughs> 라이브. 와, 나갔다.
라이브에 라이브.
잠깐만. 초대, 초대, 초대.
계속 인간 저
됐지? 다시 시작할게.
또 어떤 사람이 있어. 많이 버려? 난 아까 누구랑 2시에 게임하는 거. 아, 지금 1시 39분이야. 아까 게임했다고? 한 번이었어.
자, 여러분, 빨리빨리 도와주세요.
그게 파티였는데?
아,
근데 친구들 너무 안 되고.
됐다.
진짜 화려해.
여러분, 시작하였어요. 오늘은 왜 일요일이어서 그런가 왜 사람이 많이 없지? 라이브에 사람이 안 들어와.
나는 밖에 가면 보면서 라이브를 보는 거야.
가자. 대교!
어, 맞아.
어딘 대교!
애교 내려.
대교, 대교! 무조건 대교야. 아, 건설!
건설이 괜찮아.
괜찮아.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전쟁의 뿔이 있어. 전쟁의 뿔 3 좋겠지.
내 건지.
시간초 볼 필요 없어. 볼 필요 없어. 시간초 볼 필요 없어.
얘들아, 가. 난 필요 없어. 머리. 아파. 들어갈래. 아파. 응애 너무 아파요. 응애, 응애. <laughs> 아프다고. 그만 좀 해. 나이스. 이지. 오! 오! 그들은 건이다. 오! 뭐였지? 오! 물풍선. 맛있겠다. <laughs>
물풍선 저거, 물풍선이 아니라,
저 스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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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 야! 아이비즈!
저거.
아이비즈! 아야, 화이트! 그래.
나도. 뭐야?
오케이.
오, 떨어지네.
안녕? 아, 나 죽었다. 아이. 화이팅, 선생님.
어? 예? 나 혼자, 나 딸핀데.
야, 아무 데나 쏴.
나,
자기, 야, 아래, 아래. 아, 아깝다.
렉 걸려서. 렉 걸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한손 좀.
선생님, 가죠. 저 일로 갑니다. 고잉. 여러분, 가주세요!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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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
아, 렉 걸렸어.
선생님, 도와주세요.
어디다 두지? 여기다 놔. 그럼 방향키가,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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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걸 사네? 와. 와. 와, 방향키.
아, 왜 안 와?
있죠? 어.
도와주세요.
화이팅!
아니, 아니. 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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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는 왜 안 와?
선생님!
나이스.
오케이, 선생님 잘해. 나 아까 본 거 같은데?
왔어. 벌써 왔어? 1시 13분.
이거 우리가 이거 내가 피 100, 124야.
선생님은 P, 8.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너 발견했어? 어? 어디갔어?
아, 죽었다.
어디갔어?
죽어. 괜찮아.
다시 올라갈까? 그죠?
어, 어.
응. 아래 딸피, 아래 딸피.
그냥 가만히 있어. 버텨, 버텨. 버텨.
이겼는데?
아니야, 버티지. 버티면 어차피 이기는데.
이김. 예, 선생님. 예. 예.
인정. 아, 누가 저걸, 잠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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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어딨냐? 우와.
어, 뭐지?
가자.
나 도와줘. 어, 나 죽어. 아, 네. 70렙 GP. 거의 GP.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잘했어. 스승님, 잘했어요.
아이고, 전사를
갈지. 이제 나는 이제 바닥, 아, 나도 그 가방 있는데. 가방 패치됐는데. 아니, 왜 저, 그니까 잘했어.
아, 안 맞았어. 아, 나 죽었어. 60렙 피. 딸피인데?
야, 온다!
맞구나. 어, 나 또. 에, 어디 갔어, 선생님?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이 조심.
야, 77렙 대 71렙이야.
아, 여기서 딱 내가 이거 선생님 보낸다.
따라라.
아니, 그걸 왜 말해줘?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아니, 뭐야, 풀피였어. 풀피한 미친놈 한 대 때렸어.
아, 아깝다.
이거 지겠는데?
아.
아이고, 한 대 때려. 아이고, 못 가요.
야, 얼강 좀 잘 써봐.
예? 요즘에 바로, 바로 그냥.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얼굴 낚였어.
오케이!
내가 나이스.
오케이, 잘해. 오케이.
오케이. 푸시 빠시.
안녕하세요. 와! 와! 어. 어. 와! 잠깐만! 잠깐만!
나 죽어.
야, 나 죽겠어. 야, 우리 졌다, 야.
안 돼!
야, 미안, 나 좀 매승이 할게.
나 딸피, 딸피, 딸피. 딸피야.
유리팀 이겨라. 어?
우리 피해서 이겨라? 그게 뭔데? 이 조심해, 뭐해, 니들.
오케이.
어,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안 떨어지게 조심.
잠깐만.